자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좋은 돌, 자, 사유석 한 점 올려드릴게요. 자, 요 돌은, 자, 일광돌입니다. 일광돌에 아주 머리 부분이, 돌도 사이즈도 좋고, 머리 부분이 아주 잘 나왔습니다. 자, 상세히 보여드릴게요. 자, 요 돌인데, 자, 머리 부분도 기가 막히게 놓습니다. 요게 이 녹물이 약간 끼가 있는데, 자, 밑자리도 엄청 좋고요. 이렇습니다. 돌이 사이즈도 크면서, 자, 이래 잘 생겼습니다. 돌 사이즈도 크고, 아주 이 일광돌에서는 사실 이 큰 돌이 좀 놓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게. 자, 돌이 요래 생겼고요. 그리고 이거는 일강 그 땅뜨기 할 때 놓은 돌인데, 그래도 이 석질 자체가 아주 재밌습니다. 이 목선이나 밑에 부분이 이 효리 감한 것처럼 요래 놓고요. 요 위에 부분하고 밑에 부분 요가 살짝 들어가고 위에도 들어가고 아주 재밌습니다. 이 돌이. 자, 이렇게. 자, 이게, 자, 뒷덜미도 볼록 튀어나오고 아주 잘생겼어요. 그리고 이 돌은 사이즈도 괜찮으면서 아주 이쁩니다. 자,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. 자, 사이즈가, 자, 9cm, 8.5 보면 되네. 8.5. 자, 높이는, 자, 13입니다. 돌 사이즈만 13. 자, 두께는, 자, 6cm 나오네, 6cm. 아주 그러고 13이 뭐, 사이즈가 작은 돌이 아닙니다, 이게. 자, 위에 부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래, 목선이 이래 좋아요. 자, 일광돌 요 피질에서 그래도 이 엄청 잘 녹입니다. 이게 이 정도면. 자, 한번 돌려드릴게요. 자, 이렇게 기가 막히게 놓습니다. 요 앞으로 요래 자상으로 요래 바로 보셔도 되고, 자, 약간 이래 옆으로 돌려가 보셔도 되고, 아주 재밌는 돌입니다. 자, 이래.
요즘에 주존에서 좀 이래 작은 쫓겨난 사유들이 이래 많이 나오는데, 요거 쫓겨난 돌은 뭐 좀 놀 확률이 좀 많아요, 이게. 근데 이래 이제 쫓게 큰 데에서 이 큰 돌이 우리가 요 목선이 요 정도 이렇게 감아라 갖고 이게 수마가 들라면 아마 뭐 엄한 세월이 흘러야 아마 될 겁니다. 그러고 여기 땅 속에서 놓았지만은 산화가 그렇게 많이 안 되고 피질이 엄청 깨끗해요, 이게. 대개 이제 땅떼기 돌은 보면 이 산화가 좀 많이 되고 이랬는데, 이거는 피부가 아주 대단합니다. 피부가 석질이 좋아가지고 아주 강질이에요, 강질. 아주 재밌는 돌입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또 요 석송 갤러리에서 좋은 명석 한 개 보여드립니다. 아주 재미있습니다. 밑에가 아주 밥도 누르고 굉장히 좋네요. 자, 감사합니다. 요는 석송 갤러리입니다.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잘 놓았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